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농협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뉴스, NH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빈칸을 채우고 난 후 옛날 소식 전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함께 풀어보시죠. 빈칸의 단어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역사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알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키워드 뉴스 정채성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정채성 기자, 우리가 역사를 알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과거를 통해 현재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과거의 인물, 사건 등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역사 공부가 필요합니다.
아, 예, 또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이유이기도 한데요. 역사는 정체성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정체성은 역사의 산물 아니겠습니까? 국가의 정체성도 마찬가지겠지만 개인은 자신이 속한 가족, 직장 등 사회 안에서의 자신의 경험, 기억을 통해 정체성을 확립하고 조직은 역사를 통해 스스로 정체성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협동조합들이 언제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활동들을 했는지, 지금의 농협과 어떻게 연결되어 왔는지 이해하는 것은 우리 농협의 정체성을 찾는 일이자 농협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중요한 단초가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키워드 뉴스를 시작해 볼까요? 정채성 기자가 이번에는 기획 시리즈로 해방 이전의 한국 협동조합 운동에 대해서 조사했다고요?
네, 관련 논문, 자료 등을 통해 조사를 해봤습니다. 우리나라 협동조합 운동의 역사를 살펴볼 때 크게 민간 중심의 협동조합 운동과 관주도의 협동조합 조직 두 갈래 흐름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몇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민간 중심의 협동조합 운동과 시대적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 브나로드 운동입니다.
브나로드 운동이요. 농촌 계몽 운동 말하는 거죠?
네, 브나로드 운동은 19세기 후반 러시아에서 지식인을 중심으로 시작된 농촌 계몽운동을 뜻합니다.
브나로드는 민중 속으로 가자라는 뜻의 러시아 슬로건으로 제정 러시아 말기에 지식인들과 학생들이 이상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민중을 깨우쳐야 한다는 취지로 이 구호를 내세우고 농촌으로 들어가서 계몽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그 이후 브나로드 운동은 민중계몽운동의 고유명사처럼 쓰이게 됐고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에게도 지식인과 종교 지도자, 학생 등을 중심으로 큰 영향을 미치게 됐습니다.
그러면 브나로드 운동이 어떻게 협동조합 운동으로 연결되었나요?
3.1운동 이후 1920년대 초부터 청년 학생이나 종교계 지식층을 중심으로 농촌 계몽이 시작됐는데요. 농민들을 대상으로 농사일을 끝낸 저녁 시간을 활용하여 독서회, 토론회, 야학 등의 형태로 한글을 보급하고 농민의 의식을 개혁하고 농촌 생활을 개선하는 등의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앵커께서도 잘 아시는 시문의 상록수, 이광수의 흙 같은 작품도 농촌 계몽운동의 영향을 받아 농촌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아, 그렇군요. 농촌운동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협동조합이 꽃을 피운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농촌운동은 농업인이 관제조합에 대항하면서 자주적으로 전개한 경제적 민족운동이자 협동조합 운동의 출발점이 됐는데요. 대표적인 게 천도교 중심의 조선농민사하고 기독교 중심의 농촌협동조합입니다.
네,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일제하에서 천도교는 개인의 수양을 중시하는 종교인 동시에 민족이 처한 현실을 개선하기 위한 사회운동의 성격을 지니고 있었는데요. 인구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던 농촌에 깊이 뿌리를 내리면서 가장 큰 규모와 영향력을 지닌 민중종교였습니다.
네,
농민들의 삶이 급격히 몰락하는 상황에서 천도교계는 문맹 퇴치와 생활 개선 등 계몽적 활동을 통해 농민의 지위를 향상시키면서 천도교의 보다 넓은 지지 기반을 확보하고자 했는데요.
네.
그중 김기전, 조기간 등 천도교 청년당 핵심 간부들이 중심이 돼서 1925년 10월 조선농민사를 조직하면서 협동조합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1931년에는 농민조합원의 경제적 당면이익 도모를 목적으로 일종의 협동조합인 농민공생조합으로 조직화하였는데요. 1932년 6월에는 전국 181개 조합, 3만 8천여 명의 조합원을 보유했고 특히 함경남도와 평안북도 지방에서 활발하게 활동한 바 있습니다.
네, 조선농민사가 짧은 기간 안에 조직적이고 큰 단체로 성장했는데요.
네.
혹시 비결이라도 있는 겁니까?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 조선농민사는 농민의 생활과 직결된 사업을 다양하게 펼쳤기 때문입니다.
네.
일례로 평양에 농민 고무농장을 설치했는데 이 공장은 하나의 기업으로 성장해서 공영농장과 함께 협동조합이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좋은 모델을 제시해줬습니다. 둘째로 조선농민사는 월간지 조선농민과 농업인 교육교재인 농민독본을 발간하고 야간학교를 운영하는 등 다양한 농업인 계몽사업을 전개했기 때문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기독교계가 YMCA를 중심으로 농촌 계몽운동을 활발하게 펼쳤다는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봐야겠군요.
예.